나 못 들어가죠.
그라가스 뭐하냐?
아씨. <laughs>
요.
야, 역갱 칠래? <laughs>
가까. 난 준비돼 있다. 오빠 이 재간둥이. 자, 아무도 안 오는데?
이해했겠지?
아무도 템도 안 사는데?
실화냐?
인베 방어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없다. <laughs>
됐어, 못 가, 이거.
어, 못 가.
블루나 한번 땡겨볼까?
두 대 맞아 달라는데.
아씨.
네 마음 가는 대로 해.
그래.
응. 그거 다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지 뭐.
35초에 올라가야지.
차단해. <laughs> No no 하는데? 차단해. 후반에 니는 뒤졌다.
얘 CS 못 먹는다. 큰일 났다.
한 개 먹었네. 와우, 징크스 6개인데. <laughs>
이게 핑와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추후후, 지렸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앙, 밀어서 무서웠다. 응, 잘가. 기절 걸렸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니!
어?
강타 없어?
용은 뭐에 뺏겼냐?
왜 먹자고. 미드 나가겠다.
어쩔 수 없지 뭐.
거기 쓰레쉬 올라간다. 지금 한 이쯤 왔을 거야.
아, 궁 쓰지 말지. 이렐이 왔네.
근데 이 새끼 계속 어디다가 계속 쓰는 거야, 강타 저거?
몰라.
왜 욕먹자고 할 때마다 저 강타가 없냐 계속?
바위게 먹는 거 아니야?
아, 여기 안 먹었어.
뭐야 그러면?
그것 때문에 그래. 쓸데없는 데서 먹고 나서 씨.
아, 무빙 겁나 하네. 가만히 있지 조금.
징크스 미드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집 가야겠다. 징크스 궁 날라올려나? 날라왔네. 응. 큰일 날 뻔했다.
왜?
술통으로 먹힐 뻔했다, 궁. 뭐야? 궁 2 하니까 뒤지네, 카직스. 아! 나도 못 넘어갔는데 쟤도 못 넘어갔네. 에이, 설마.
너 못 도망가. <laughs> 도망가라길래 탈진을 박아버리기.
아, 니 먹으려고 줄라 했는데.
아니, 상관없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궁 나온다? 어이구.
나 못 들어가지고.
그라가스 뭐하냐?
아씨. <laughs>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이구.
궁 써주려고 각 잡고 있었는데, 씨, 같이 맞았어.
다가 일어났는데.
땡겨볼까?
아, 니 우리 5대4인데? 5대3인데?
그러네.
어.
오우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그라가스 궁 때문에.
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와, 데미지 나는 거 봐라니.
아이고.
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
그래, 야쏘 뭐한 거야? 에어본 채우는 채웠네. 물었다. 안 들어가냐, 왜?
아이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마무리.
당황했다, 진짜.
너 살리려고 플래시 해가지고 궁 켰는데 너는 이미 존야를 썼더라.
난 존나 써야지.
<laughs> 네 쪽으로 두 마리 가길래 플래시 사가지고 바로 궁극기부터 썼는데 닌 이미 존야야. 어? <laughs>
괜찮아, 괜찮아.
맞나?
응.
여기 와드? 저 어떻게 할 거야?
막아야지.
비벼볼까 여기서 내가?
아이고, 이즈리얼을 리시해줬다.
적을 처치.
궁 5초. 카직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짧다.
이거 안 넘어가지냐 요즘? 두 번 실패하네. 두 번에서 두 번 다 실패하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깃토로 안 보인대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더블 킬.
따따따따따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생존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라고?
Bottom 내려가지.
Bottom 가자.
그냥 밀어도 되겠나?
모르겠는데? 좀 애매한데? 우리 피 없는 애들이 많아서. 카직스 못 땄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장의 화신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 피 없다, 피 없다, 피 없다, 피 없다.
여기 좋냐?
아이고.
이거 오케이 안 되지, 얘는.
뭐? 이렐? 나 가고는 있는데. 와우, 쟤네 플래시 왜 저러냐 계속. 깝다. 우리 bottom에 둘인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주졌네.
너무 들어갔다. 밴시 좀 긁어봐라. 에이씨, 긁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야, 백도 하고 있네, 그 와중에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집을 안 갔다 이거. 저거 막아야 돼.
<laughs> 이렐리아 잡겠다, 저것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탁!
전장의 지배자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 새끼, 끝냈다.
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이겼네. 열쇠나 하나 받으면 좋겠다.